블라우스 입었을 때 이런 핏이 나옵니다. 짠짠. 제가 말씀드린 대로 라인이 들어가고 목이 여기까지 와서 크게 뭐 이 정도쯤이야 하는 생각으로 입고 있고, 일단 이렇게 패턴이 은은한 아이보리에 포인트 타타타타타 되기 때문에 너무 귀여워요. 퍼프! 약간 배꼽보다 살짝 길어서 크롭처럼 입을 수 있답니다. 뱃살을 조금 가려주는 역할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. 이 블라우스의 핏을 먼저 보여드렸습니다. 약간 야구장 놀러 갈 때, 좀 피크닉 갈 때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 어떠신지요? 괜찮을 것 같습니다.